문이 열립니다. <laughs> 이거는 놀잇감이에요. 아이, 진짜. 이 빠졌네요. 쏘리. 이건 이렇게 놓는 거예요. 캐릭터는 남자로 할 거면 여기, 여자로 할 거면 여기로 하면 돼요. 정말 예쁘죠? 후, good job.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 지금 맹구점이 보이죠? 이곳 여기가 이렇게 이걸 뽑아서, 근데 이건 생수통이 있어가지고 백만 원이에요. 근데 이거는 옷이랑 백 분 있을 수 있어서 이거 십 분이에요. 이것도 백 분. 그래서 얘, 얘, 얘가 나와가지고 골라보세요. 뭐 하고 싶습니까? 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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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뿜. 네, 우주부터 해볼게요. 우주, 우주는 어떻게 입냐면, 봐보세요. 얘가 있죠? 뭔가 이렇게 입으면 돼요. 이렇게. 아니, 이오니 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요. 예쁘죠? 이렇게 하면 돼요. 예쁘죠? 얘는 이렇게 하면 우주복을 입고 있으니까 귀여워서 여기에서 십, 구십구 초 동안 있을 수 있어요. 이렇게 들어가면 귀엽죠? 너무 귀여워. <laughs> 안, 안 귀엽다고요? 다 봐보세요. 귀엽죠? 이렇게 하면 돼요. 예쁜 거예요. 그리고 나가고, 근데 저거 이거 만드는 거 너무 힘들었어. 요, 이거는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있어도 돼요. 하지만 이거 빼고, 빼고 하고 싶다고요. No, no, no. 이러면 예쁘기도 하지만 이러면 안 됩니다. 이거 없으면 살 수가 없어요. 십 초, 그지만 이렇게 하고 싶으면 문구점에 가요. 문구점에 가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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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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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트 이거 이거 사면 산소통이 있어가지고 음, 음, 이거 이거 안경 벗고 있어도 돼요. 맞죠? 얼마나 예쁠 것 같아요. 따라라따 박시다리 다음. 아무것도 없습니다. 나요. 이거 잘 안 들어가요. <laughs> 그래서 들어가고 싶으면 안 됩니다. 들어가고 싶다면 어쩔 수 없어요. 이게 두 겹이에요. 그러니까 인어공주는 그냥 이거 접고 하는 걸로 하기로 했어요. 너무 예뻐. 그래가지고 이런 걸 해보는 거 너무 예뻤죠? 그런데 있잖아요. 우주에서 얼굴만 나온 거 손으로 들고 싶다고요? 어디가 들고 싶은데? 말을 해주세요. 이렇게 넣고 이렇게 들고 싶다고? 안 돼! 여기에선 숨을 쉴 수가 없습니다. 하! 호호! 와뱀! 알았죠? 여기에선 숨을 쉴 수가 없어요. 우주는 산소가 없거든요. 그래서 바닷속에 있는 산소를 그냥 메고 있었어도 쓰고 있으면 안 됩니다. 이 우주복을 입고 있어야 숨을 쉴 수 있어요. 알았죠? 네? 알았냐고요? 음, 네. 이제 이거를 정리할 시간입니다. 너무 아깝다고요? 아, 괜찮아요. 다음에도 놀아드리겠습니다. <laughs> 자기도 갖고 싶다고요? 그럼 자기가 만드세요. 미안하지만 저가 만들 순 없습니다. 다시는 만들 수 없어요. 어려워요. 제가 얼마나 힘들게 만들었는데요. 에, 예쁜 놈. 정리를 하겠습니다. 막 어지럽힐게요. 그때 동안 기다려주세요. 음, 뭐야 뭐야. 갑자기 우주복이랑 얼굴이랑 물안경이 사라졌어요. 사, 찾아주세요. 뭔가 보이면 터치해주세요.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종이 밑에요. 음, 음, 음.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로켓 밑에 있어요. 보이시나요? 그럼 꺼내드리겠습니다. 과연 뭘까요? 궁금하시다고요? 그럼 보여드리죠. 바로 뿌뿜뿜 뿌뿜뿜.
이거 있습니다. 우주복이에요. 우주복 너 보고 싶었다고. 쓰담쓰담. 자, 어디로 이렇게 도망가래? 혼내줘요. 아유, 또 어디 갔으려나? 이거는 모아놓을게요. 저기. 너 이거. 너 숨었어? 아, 진짜. 여러분, 저를 보시고, 여러분, 저를 보시죠. 제가 도와드릴게요. 봐봐요. 저 예쁘죠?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에이. Oh my god! 얘가 도와준다면서 어딘가로 또 숨어버렸습니다. 어디가 있, 어디 있나 좀 도와주세요. 물안경이 너무 장난꾸러기예요. 눈까지 있어가지고 진짜 눈까지 있어서 우리를 잘 봅니다. 움직일 수도 있고 하늘 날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좋죠? 여러분 도와주세요. 어디 있을까요? 어, 네. 여기라고요? 감사합니다. 어? 에익, 살려줘! 난 아직 사람들이랑 놀아야 한단 말이야. 에, 안 돼. 날 도와달라고. 여러분, 저 속상해요. 난 여러분이랑 놀고 싶을 뿐인데. 안 돼. 너랑 놀 수 없어. 왜냐면 너도 좀 쉬어야 해. 사람들도 이제 쉬는 시간이 있어야 할 거 아니야. 이 장난꾸러기야. 엥. 이제 들어갑니다. 얘도 모아놓을게요. 그리고 정말 장난꾸러기고 나쁜 짓을 하는 놈이 한 가지 있어요. 캐자를 시작하고 터로 끝나요. 아시겠나요? 아시겠다면 구독, 좋아요. 아시겠다면 좋아요. 모르겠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laughs> 캐릭터입니다. 일단 얘를 잡아보겠습니다. 몰랐으면 실... 제발 솔직히 말해주십시오. 솔직히 말 안 하면 안 돼요. 몰라도 괜찮아요. 몰라도 괜찮습니다. 솔직히 말하는 사람들에게 정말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고 댓글도 달아주는 사람한테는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찾으셨나요?
네, 문구점입니다. 이 진짜 친구 집에 가더라가지고 뭔가 이상하죠? 뭐가 보이지 않나요? 네, 여기요. 여기에 있습니다. 이것 봐! 아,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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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말썽을 부리는 놈 벌을 줘야겠다. 여러분, 제가 나왔어요. 하지만 너무 놀고 싶은가? 그치요? 나랑 놀아요. 네, 저 예쁘잖아요. 나랑 놀아요. 알았어요? 나랑 놀아요. 여러분에게 맞는 건 저밖에 없어요. 다들 혼나구나. 엄마를 어, 간식 사달라 그러는데 엄마 안 사주면 떼부리면 돼요. 안 돼. 그러면 안 돼. 혼난단 말이야, 이놈아. 여러분 절대 그러지 마세요. 그러면 안 돼요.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떼부리지 마세요. 모두 엄마한테 사달라고. 그러면 혼나요, 엄마한테. 알았죠? 그러다 진짜 따라하면 혼나요. 저도 혼난 적 있어요, 애기 있을 때. 음. 알겠고, 이 녀석아. 너 여기 들어가야 할 곳이야. 아잉, 안 돼. 나도 큰 곳에 있고 싶단 말이야. 아니야. 너가 가고 싶은 건 캐릭터야. 부러워? 친구들이? 응. 우주복은 큰 곳에 있어야 돼. 크니까. 에잉, 나만 좁아 맨날. 슬퍼? 다음에는 떼부린단 말 절대 하지 마. 여러분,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접는 순서를 알려드릴게요. 순서 일. 일 번은 여기, 이 번은 이렇게 끝이에요. 그리고 이걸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으면 끝이 아니라 얘도 이렇게 놔야 합니다. 나도 다음에 떼부리를 쓰지. 야, 이놈아! 아이, 살려줘. 엥, 또 정리. 미안해. 아, 살려주세요. 좀 그만 놔주세요. 엄마. 엄마, 이거 사고 싶은데요. 사주세요. 안 돼. 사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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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살려줘. 줘.